큰 응원의 박수와 함성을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버드리와 함께 얼쓰고!
아유, 안녕하세요. 오늘 일요일 아, 날씨가 시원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별로 그렇게 송구스럽지가 않네. 겁나게 더웠으면 거시기 했을 텐데. 어우, 모가지가 안 나와갖고 어우, 내일하고 모레는 나 쉴라요. 음, 쉬고 그식 안 할라네 일을. 어, 이렇게 한 푼 더 벌라다가 개뿔이나 음, 모가지 가게 생겼네. 아우! 음, 음, 어, 음, 아? 한 번 더 질르라고요? <laughs> 아, 자, 휴가 오신 분들 어, 좋겠습니다. 어. 아, 뭘 한 개 뭐 있다면 이런 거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어머, 어, 자몽, 어머, 어머, 컵이 참 이쁘네요. 어, 에? 반납해야 돼요? 컵? 어. 음, 어우, 음, 맛있는데 겁나 시네요. 음. 몇 살이야? 열두 살. 어머, 열두 살인데 이런 거 줄 줄 알아. 어머, 참 부모님한테 교육을 제대로 받았구나. 어, 어, 아무튼 열두 살이면은 지금 초등학교. 와, 근데 등치가 엄청 크다. 와, 세상에. 어우, 절대 씨름 선수 같은 거 하지 말라고. 응, 역도 선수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응. 어, 아무튼 고마워. 어, 아우, 진짜. 야, 열두 살 초등학생이, 야, 어, 어, 부모님, 어, 옆에 어머니, 어머니, 어, 어머니, 그럼, 어, 아마 커서 훌륭한 사람 될 것 같네요. 어, 진짜 교육을 저렇게 제대로 시키니. 어. 아유, 아무튼, 자, 뭐, 어쨌든 간에, 어, 열심히는 해보겠는데, 야, 이제, 버들이도 이제 갈 때가 됐는갑소. 이제 산에 가서 득음을 하고 와야 되겠어, 득음을. 응, 그냥 창을 해갖고 득음을 하든가, 모가지를 잘라가지고 다른 모가지를 갖다 붙이든가, 그렇게 해야지. 음, 도저히 안 되겠네. 자, 또 갑시다. 음, 오늘은 일요일이고 또 분위기가 아, 뭐, 앞전에 뭔 일이 있었어요? 왜 다들 이렇게 똥 씹은 얼굴들을 하고 있어요? 응? 어, 오라버니한테 엄청 삥 뜯겼나 보구만. 음. 음, 우리 오빠가 그래요. 음, 그냥 인정사정 볼 것 없네. 아주 착하게 웃음을 줘가면서 엄청 뿌라먹어요. 음, 그냥 나는 대놓고 뿌라먹는데 저 오빠는 안 그런 척 착한 척 하면서 은근히 다 뿌라먹는다. 아, 그러면서 나한테만 다, 다 책임을 밀어요. 그냥 그시기. 어, 아무튼 <laughs> 자, 내가 아, 또 갑시다. 음, 또 옆집에. 자, 시, 가지마 가지마 동같이 너도 못 잡는 청춘 미련아 가지마 제발 남지 않은 삶이 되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 길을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달리라 오늘 내일도. 가지마 가지마 동같이 못 잡는 청춘 미련아 가지마 제발 남지 않은 삶이 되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 길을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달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 길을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달리라 오늘 내일도. 아이고, 우리 여기 더위사냥 끝나면 이제 쭉 쉴 겁니다. 음, 쭉 쉴 거. 어, 너무 달렸어요. 우리가 이제 봄서부터 시작해갖고 쉬는 날 별로 없이 너무 달려가지고, 어, 진짜, 어, 이거 내가 죽게 생겼네. 어, 돈이고 뭐고, 어, 관 속에 들어가기 전에 그냥 거시기 몸 먼저 챙겨야지.
어머, 왜 거기 외로이 서서 계세요? 별 말씀을요. 어머나. 다리가 아프면 앉아있는 게 낫지 않아요? 어? 아, 서 있는 게 좋아요. 아우, 거기 있으니까. 어디요? 에? 동해. 어, 어, 동해. 강원도 동해? 어, 어, 어. 거기도 지금 각설이들 할 텐데. 안 해요? 음, 요즘 바닷가 해수욕장에 어머, 또 어머니가 주시는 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버님은 안 오셨어요? 아, 아까워라. 아버님도 와야지. 또 아버님도 줄 건데. 응, 그치? 에? 응. 어, 어. 아, 문막 갔다가 어, 더 뒤질까봐 이제 다시는 안 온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뭐, 아, 우리 언니, 어, 어제 신청했던 노래가 있었잖아. 근데 내가 못 해줬던 것 같은데. 어, 아, 징기스칸 했었죠. 징기스칸. 아니, 어차피 뭐, 아니, 어차피 노래 할 건 하래, 하는데 뭐, 여기서 가만히 있는다고 돈이 나올 것이야, 뭐가 나올 것이야. 뭐라도 개지를 떨어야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에? 아, 아우, 저렇게 배려가, 저렇게 배려심이, 아, 진정한 팬이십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머나, 어머, 웬일이야, 그냥. 어. 이제, 이재성님의 노래 뭐 말씀하시는 거죠? 에? 아, 그 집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 집안. 어. 야, 그, 어, 어머나, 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어머, 어쩔 수 없죠. 에? 지금 시부레 아주 그냥 군형이랑 군형은 다 고장 나갖고 지금 죽겠어요. 노래 지금. 응. 밑에 군형, 위에 군형 다 고장 나가지고 지금 죽겠어요 지금. <laughs> 아, 자, 또 갑시다. 응, 나객이야. 열심히 내가 즐거워야 여러분이 즐거운 법인 게, 그죠? 음, 여러분이 즐거워하라고 억지로 해봐야 그걸 안 되네. 내가 즐겁게 공연을 해야 여러분이 즐거운 법이니까 내가 먼저 신나게 자 갑시다. 미아지. 자. <laughs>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 잠 못 이뤄 찾아와 내 기지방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기지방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만 부르다가 찾아와 내 기지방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기지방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혀져가 슬픈 기억만. 그대는 난 너를 떠나갈 수 없어. 그대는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대는 난 너를 떠나갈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는 그대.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반갑습니다. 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혀져가 슬픈 기억인 걸. 그대는 난 너를 떠날 수 없어. 그대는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대는 난 너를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는 그지마.
아니 더운데 박수 치지 말어. 어, 어, 그냥 말똥말똥 눈구녕만 뜨고 있어요. 괜찮은 게. 오, 아우, 담배를 끊어야 돼. 아우, 술은 끊고 남자도 끊었는데 담배를 못 끊었네. 그리고 뭐가 지금 이러네. 아이고, 아이고. 조그만 객이다가 이제 마이크 잡으면 일당 중계. 음, 마이크 잡고 이제 조그만 객이다가 이제 집에 자야지. 가서 가시게. 응. 저녁이나 나와서 그시게 하고. 응. 아유.
원장님, 할 말 있습니다.
네.
나는 오늘 그 대구에서 새벽 다섯 시 반에 새벽 다섯 시 반에
에? 새벽 다섯 시 반에.
우리 집사람이 버드님 봐야 된다고 하길래 오늘 휴가 주고 왔는데
예. 어, 휴가 차 오셨어요?
휴가 차 오는 게 버드님 보러 왔다 이게.
아, 절 보러 오셨다고 대구에서. 어, 감사합니다.
내하고 내하고 사진 한 번 찍으라고 얘기야.
어, 어, 아, 사진? 어, 그 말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니, 마나님이 좋아하시는데 왜 오빠가 찍으세요? 어, 보니까는 병 갔나 보구만. 응, 그시게. 어, 어, 언니 일로 오세요. 어, 대단한 용기시네. 아이고.
아니 내 다섯 시 반에 오면 죽을 뻔했다 나 오늘.
어, 아, 잠이 와가지고.
잠이 오가. 한번 찍읍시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일찍 안 하면 안 된다 하길래 왜 나왔어? 잠
어, 일찍 안 오면, 어, 뭐, 우리가 새벽부터 하는 줄 알았었는갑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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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르겠어 나 그래 모르겠고 한번 찍읍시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유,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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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찍어, 찍어드려.
한번 찍읍시다.
응.
내가 다섯 시 반에 잠 죽은 줄 알았다 내가.
어. <laughs> 아이고.
그래 한번 찍읍시다.
어, 그렇게 웃어, 웃어야지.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고맙습니다. 어우, 야.
내가 몰랐고 경상 간다 못 가고 오늘 다섯 시 반에 내가 죽을 줄 알았다.
어. <laughs> 아니, 뭐더라 다섯 시 반에 오셨어.
아, 안 그러면 뭐, 뭐, 못 나가는데 왜 할기라.
어, 아, 아니, 뭐, 넓, 뭐, 넓은 게 자리인데 왜 못 봐요?
내가 나이 육십둘인데 지금 안 그러면 앞으로 한 육십은 더 살아야 되는데
육십둘이세요? 어? 어, 앞, 앞으로 육십 더 사신다, 더 사신다고요?
살아야 되는데 마누라한테
아이고, 꿈도 야무져라. 그지? 어, 아유, 세상에. 언니, 저기 육십 년을 더 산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야, 마, 아니, 그, 그 사장님처럼 그런 정신 상태면 육십이 아니라 칠십도 다 사실 것 같아. 어, 왜 내 꼴리는 대로 막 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을 거 아니야. 어. <laughs> 남 눈치 안 보고, 어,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을 거 아니야. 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어. 감사, 어, 고맙습니다. 아유, 자, 아, 네, 네. 어. 아유, 오빠 때문에 즐거웠어요. 난 갑자기 일어나갖고 어, 뭐라고 하길래 나는 또 욕할 줄 알았어요. 어, 어, 뭔 불만이 있으셔갖고. 어, 잘났어. 어우, 아우, 자신감이 육십이 다 되신 자신감이 대단하시네. 육십둘. 어. <laughs> 육십둘이세요? 육십둘? 내가 육십셋이야, 이 자식아. 어, 아, 어, 야, 근데 되게 젊어 보이시네. 나 오십 대 초반으로 봤어요. 어. 에? 에? 주민등록, 아, 주민등록까지 깔 필요는 없어요. 어, 어, 주민등록 깔 필요는 없고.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어, 행복하시겠어요, 언니? 행복하시겠어요? 어, 아유, 아유, 저런 분들이 집에 가면 꼭 겁나게 싸워요. <laughs> 똑같이. 오빠! 오빠! 어, 오빠가 좋아하는 노래가 뭐 있어? 붉은 입술? 어, 어, 내가 오빠를 위해서 붉은 입술 했을게요. 어, 아, 오늘 언니만 안 했으면 내 붉은 입술까지 줄 뻔했는데. 어, 근데, <laughs> 뭐 붉은 입술 하나 해줄게. 어, 아유, 오빠 때문에 내가 힘이 생겨버렸네. 아, 내가 목소리는 별로 안 좋았는데 그래도 입맛에 맞으셨는가 모르겠네. 아이고, very very 감사. 어, 아유. 어머. 아, 신랑 아니에요? 어, 아, 감사해요. 아이고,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처음 오셨다고. 아이고, 내 목소리 안 좋을 때 오셨네. 원주에서 우리 다, 다 다음 주에 원주 가는데, 예, 다 다음 주에 원주 가거든요. 어, 어, 뭔 축제더라? 어, 뭔 축제? 에? 우리 남한강 축제 맞냐? 맞아? 음, 음, 개새끼들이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어떻게 된 게. 에? 어, 남한강 축제. 어, 맞아요. 남한강 축제 가요, 우리. 예, 남한강 축제 다 가네. 어. 어, 왜?
어, 나중엔 저까지 가겠다 무대가. 어, 거시기. 어, <laughs> 또, 또 갑시다. 음, 그, 어, 어, 왜 나한테만 하울링이 나는 거야? 에? 아, 그런 거야? 음, 어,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 이쪽으로 가서 하면 되겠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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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되면 몸으로 때워야지 마. 음. 어우, 감사합니다. 예. 아, 문막에 갔다가 배가 아파가지고 응급실 갔다가, 예. 홍철의, 홍철의 장날이다? 노래가 좋아요? 오빠나 좋지 나는 안 좋대야. 음, 그치. 음. <laughs> 나는 그 노래 몰라요. 나는 장날이다. 그냥 장날이다 노래가. 아, 나 한 번도. 예, 딱, 어, 고마워요. 어, 진짜 쿨하시네. 어떤 분들은 끈질기게 해달라고 그러는 분은 있어요. 또 그거부터 해갖고 돈 빼들어가는 인간도 있어요. 못하면은. 어, 근데 쿨하시네. 나는, 아, 장날이다. 어, 내가 배워서 갈 때 꼭 불러드릴게요. 응, 알겠어요. 응. 어, 그런 노래도 있었구나. 자, 또 갑시다. 응. 자, 자, 자. 나를 두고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은 있는 사람 있고, 세상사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실둥실살고 가는 세월 야속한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살고 세상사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젠가는 나도 한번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나를 두고 이야 가지 마라. 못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 있는 사람 있고, 세상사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실둥실 살고 가는 세월 야속하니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고 세상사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제까지 여러분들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세월아 날 버리고 먼저 가라. 내가 추억 내가 더 가질 수 있게 아직 나 갖지 못한 추억이 있으니 나를 두고 가거라. 바람에 흩어지듯이 어느새 지나간 그 세월 어쩌되듯이 살다가 보니 상처가 날이 많지만 가슴 속에 못처럼 박힌 슬픈 사연들을 꺼내보여. 미련이라 놓을 수 없는 상처가 날 세월아 날 버리고 먼저 가거라. 가거라 추억 내가 더 가질 수 있게 아직 나 갖지 못한 추억 있으니 나를 두고 가거라.
잊지 못한 그리움으로 남아있는 삶의 거리에 이별이라 놓을 수 없는 상처가 나를 후회 세월은 버리고 먼저 가거라 가져가 추억이 많아 가질 수 있게 아직 나 갖지 못한 추억 있으니 나를 비 나를 비 고마워 오빠. 응. 나한테 용기를 줘서. 응, 아, 세상에. 자마 죽겠어? 이제 볼일 다 봤으니까 가서 디비 자.